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첫 번째 경기. 요거 사실 이제 마이애미랑 텍사스.
아아모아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요거 내일 이제 로페즈랑 그레이인데, 뭐 물론 이제 뭐 방어율만 놓고 보면은 이제 로페즈가 이제 당연히 좀 더 나아. 근데 이제 로페즈의 문제점, 이닝 소화죠. 이닝 소화. 이닝 소화가 안 되다 보니까는 사실 뭐 최근에는 그저 그래요. 그저 그렇고, 그리고 이제 이 그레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거 6월부터 이제 얘가 좀 잘 던졌을 때, 그때 지금 포스가 나오고 있어. 그래서 나는 이거, 이 텍사스가 선발에서 더 우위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지금 마이애미가 여전히 지금 빠따가 안 되죠. 빠따. 타격이 지금 죽어 있는 상황이어서 저는 요거는 텍사스 쪽으로 보겠습니다. 텍사스 역배도 보고, 텍사스 역배 뭐 저는 한 60% 이상 보고, 그리고 텍사스 프레는 당연히 뭐 70% 80% 이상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텍사스 역배 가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프레는 더 안정적이라고 본다. 그리고 이제 이거 6.5 기준이거든. 6.5. 6.5 기준인데 이거는 저는 오버 볼게. 오버. 왜냐면은 이 무슨, 야, 이게 무슨, 지금 뭐, 알칸타라 나오고, 뭐, 스그로브 나오나, 이 6.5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얘네들이 뭐, 지금 뭐, 방어율 1위, 뭐, 1, 2, 2위 찍는 애들도 아니고, 이거 결국은 이거 불펜 넘어가면, 이거 6.5는, 이건 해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뭐 연장도 있고, 3대3만, 야, 근데 이거는 3대3만 가더라도 이거 뭐야, 연장 가면은 어차피 끝장전이라서 무조건 오버 납니다. 무조건 오버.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휴지랑 양키, 이게 아직 선발이 <clears throat> 정해지진 않았는데 뭐 하비에르랑 그리고 뭐 타이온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이거 나는 뭐 사실 내일 선발이 뭐 누가 우위에 있고 중요하다기보다는 저는 일단은 그래도 휴지가 홈이니까, 휴지가 홈이어서 이거는 휴지 봅니다. 어쨌든 이 휴스턴이 또 양키한테 또 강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휴지가 이 뭐야, 만약에 양키가 홈이었으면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했을 건데 휴스턴이 홈이기 때문에 올 시즌에 뭐 휴스턴 홈에서 거의 안 지죠. 홈에서 거의 안 진다. 거의 진 적도 없고 연패도 잘 안 합니다. 그 정도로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또 휴스턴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휴지 보겠습니다. 휴지. 물론 이제 이 양키스의 빠따가 무섭긴 하지만서도 최근에 양키스가 이 또 원정에서 또 타격에서 또 좀 뭐라고 해야 돼, 좀 기복 있는 모습들이 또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휴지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오클이랑 <clears throat> 디트로이트는 요것도 이제 뭐 선발이 확정적이진 않은데, 뭐 오클 같은 경우에는 또 뭐야, 요거는 그냥 패스합시다. 이거는 그냥 패스하자. 이거 뭐 가고 싶나? 이거 가고 싶나? 이거 디트로이트 오클. 난 솔직히 얘기해서 난 내 돈은 별로 안 걸고 싶네요. 난 내 돈은 별로 안 걸고 싶어, 이 경기는. 그래서 뭐 굳이 본다면은, 진짜 굳이 본다면은 뭐 차라리 언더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오클 빠따도 못 믿겠고 디트 빠따도 못 믿겠고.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저스랑 샘프. 요거는 솔직히 건들기는 싫은데 내일 이제 로던이 나오죠. 로던. 로던이 어쨌든지 간에 뭐 개막 초반에야 조금 흔들리는 부분들도 있었고 하지만서도 얘가 이제 이 6월 중순부터 계속해서 지금 공이 좋아. 공이 좋다 보니까는 뭐 확실히 뭐 작년에 있었던 그런 조금 퍼포먼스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그리고 이제 이 화이트가 나오는데 좀 의아하긴 해. 휴식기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화이트를 냈다는 거는 뭐 솔직히 얘기해서 뭐 크게 기대는 안 돼. 크게 기대는 안 되고 과연 뭐 5이닝 정도 잘 막아줄지, 아니면은 뭐 빠르게 내려가고 불펜 돌릴지 모르겠지만 선발에서 확실히 로더니가 우위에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지금 다저스가 최근에 방망이가 좀 터지고 있죠. 방망이가 또 폭발을 하면서 최근에 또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내일은 또 좌투수죠. 좌투. 로더니가 또 좌투다 보니까는 요거 저는 좀 샘프가 끝까지 좀 비벼줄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경기라고 생각하고, 요 경기는 저는 뭐 최근에 지금 샘프도 뭐 방망이 나쁘지가 않거든. 나쁘지가 않아서 요거는 진짜 로던 믿고 그냥 샘프 프렘 보겠습니다. 샘프 프렘. 알겠죠? 역배까지 보냐? 그거는 조금 어려워. 어려운데, 근데 샘프 프렌도 배당 좋다 얘가. 자, 그리고 이제 야, 농구 배구 오후에 설명했는데 필요합니까? 물어나 보자. 아니, 농구 배구 이거 오후에 아까 설명했잖아. 필요해? 그냥 끝내도 돼?
필요 없지? <clears throat> 간단하게 설명, 간단하게. 간단하게 맞게, 간단하게. 어차피 간단하게 1분 컷으로 할게. 왜냐면은 또 유튜브도 올려야 되고 하니까는. 자, 요거 한국이랑 뉴질랜드 지금 한국 애들 좀 빠지죠. 뭐 아실 분들 다 아실 거고, 허훈이랑 허훈 빠지는 거 아실 거고, 그렇다 보니까는 이 리딩 할래가 솔직히 저는 그렇게 믿음직스럽지 않습니다. 골밑에서 물론 라건아가 버티고 있지만 요거는 한국 승보다는 요거 160 지금 뭐야 162.5로 올랐다 이가 162.5로. 요거 이 10시 심심하니까 언더, 심심하니까 이거 언더 볼게요. 언더 아시겠죠? 심심하니까 이거 언더 가실 분들은 언더 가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이제 배구 프랑스랑 일본, 간단하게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프랑스가 일본한테 상당히 강하긴 해. 왜냐면은 프랑스가 서브리시브가 되는 팀이다 보니까 이 타 팀들과는 달리 프랑스가 이제 <clears throat> 조금 좀 서브리시브가 안정적이고 또 수비도 좋다 보니까는 일본이 프랑스만 만나면은 조금 고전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일본의 이거 이시카와가 빠져. 이시카와가 빠지다 보니까는 사실 이게 일본의 이시카와 얘가 빠지는 거는 상당히 좀 치명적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시카와가 리시브나 수비에서 하는 것도 분명하게 이거 오늘 경기에 나타날 거지만 이 얘가 또 서브가 좋단 말이야. 항상 이시카와 서브 때 상대방 리시브들이 흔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이시카와 빠지기 때문에 이 이시카와의 빈자리를 메워줄 애가 없어. 타카하시라니 올 시즌에 지금 이번 대회에서 그렇게 또 좋은 또 폼은 아니어서 요거는 저는 이거 니시다 혼자 뭐 팀을 하드 캐리 하면은 모르겠지만 요건 좀 어렵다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프랑스 승 당연히 보고요. 이거 2.5 마에는 좀 부담스러워서 언더, 저득점 굉장히 좋아 보인다. 알겠죠? 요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폴란드랑 이란, 요것도 이제 얘네 지난번 예선에서 맞대결에서는 폴란드가 조금 로테 돌렸거든. 근데 오늘은 이제 이 토너먼트다 보니까는 풀로 나올 겁니다. 풀로 나올 거고. 그래서 이게 뭐 물론 이제 이란도 공격이 좋고 그리고 서브도 좋아요. 서브도 좋아. 서브도 좋은데 근데 이제 이 폴란드는 더 좋습니다.
더 좋다. 더 좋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지난번 예선전에서 졌던 거 오히려 오늘은 뭐 되려 폴란드가 뭐 셧아웃이나 뭐 화끈하게 좀 복수를 해주지 않을까 봐줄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지난번 경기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요거는 좀 폴란드 쪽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경기도 언더, 그냥 배구 이거 쌍언더 둘 다 괜찮아 보여요. 쌍언더 괜찮아 보여. 뭐 쫄리면은 뭐 일반승 가도 무던한데 배당이 조금 구리죠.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받고 이제 표 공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